아, 몇 시지? 벌써 한 시 이십 분이네? 언제 오는 거야, 이거? 오늘따라 늦게 오네. 어, 깜짝이야. <laughs> 아, 깜짝이야. 아씨, 자기야, 뭐야, 언제 나타났어? 어? 아, 나 오는 거 전혀 못 봤는데? 언제 나타났대? 아, 진짜. 야, 너 저번에도 그러더니 이번에도 놀래키냐? 응? 깜짝 놀랐잖아, 진짜. 아, 어, 전혀 눈치 못 챘지. 어떻게 채 눈치를. 아, 그래? 왜 이렇게 안 보였지? 자기가 키가 작아서 안 보였나? 아, 왜, 왜 그렇게 또 노려봐. 아, 그냥 웃자고 하는 소리지. 응? 내가 우리 자기 이렇게 작고 아담해서 제일 좋아하잖아. 응? 어, 시끄러워. 그니까 애기가 시끄럽네. 아, 아무튼 오늘 왜 이렇게 늦었어요, 자기? 음. 아, 진짜 그랬어? 어, 어, 어. 어, 버스가 막, 어, 그랬구나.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 응? 뭘 또 비꼬아 그런 거 아닌데? 알겠어, 이해해. 다음부터는 우리 버스가 헤매지 않고 제대로 왔으면 좋겠네. 아이, 뭔 상관이야, 어차피. 어? 우리 자기가 이렇게 무사히 와줬는데. 귀여워. 오늘따라 왜 이렇게 더 귀엽냐? 응?
아, 오늘 섹시해 보이려고 섹시하게 입고 왔다고? 아, 진짜? 오, 어, 그런 거 같아. <laughs> 진짜 그런 거 같아. 왜? 진심인데? 아, 진심이라니까 진짜 그런 거 같아. 우리 자기가 아주, 음, 나한테 섹시하게 보이려고 아주. 음, 어, 잘 어울려, 진짜. 아, 자기 이렇게 입고 오면 나 오늘 가만히 못 있는데. 음? 이렇게 또 순수한 나의 마음에 뜨거운 불을 확 붙이는데 자기가? 아, 바로 뜨밤 보내야 되나? 아니, 놀리는 거 아니라니까. 나 진짜야. 왜 그래? 자꾸 놀린다고 그래. 전혀 놀리는 게 아니라 진심이라고. 알겠어? 응? 진짜 예뻐. 우리 자기는 그 어떤 옷을 입어도 다 잘 어울리고 진짜 예뻐. 응. 내가 진짜 여자친구 하나는 잘 뒀다. 자기 근데 왜 이렇게 뒤꿈치를 계속 들었다 놨다 해? 응? 아, 왜 말해봐. 왜 갑자기 <laughs> 뒤꿈치를 계속 들었다 놨다 했어? 아, 뭐가 아닌데 빨리 말해줘. 응? 궁금하단 말이야. 왜 <laughs> 갑자기 뒤꿈치를 막, 아, 뽀뽀해주려고 그랬다고? 아, 뽀뽀하고 싶으면 말하지. 아, 내가 눈치가 없었나? 내가 먼저 해줬어야 되는데. 아, 아니야? 아, 자기가 먼저 해주고 싶었어? 아이고, 근데 키가 안 닿아가지고 <laughs> 그렇게 발꿈치를 막 위로 어, 들면서 아둥바둥한 거였어? 아, 진짜 귀엽다, 자기. 어, 그, 그런 거였어요. 음. 아, 난 어디 불편한 줄 알았잖아. 갑자기 막 뒤꿈치 들고 막 다리를 가만히 못 놔두길래. 우리 자기가 왜 그러지? 음, 왜 그럴까? 이랬는데.
<laughs> 뽀뽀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거였어요. 아, 진짜 예쁘다. 다음부터 뽀뽀는 이렇게 앉아있거나 누워있을 때 기습으로 해줘. 그때 해주면 되잖아. 이렇게 서있을 때는 내가 이렇게 기습으로 뽀뽀해줄게. <laughs> 알겠지? 응? 아, 진짜 너무 귀여웠다, 우리 자기. 아, 영상으로 찍어놓고 싶어, 아까 그거. 다시 해주면 안 돼? 응? 어, 왜 다시 해주라. 알겠어, 알겠어. 응. 알겠어. 내가 서있을 때는 뽀뽀 많이 해줄게. 사랑해요.